지금 영상 3도인데 마치 봄이 오는 것 같아. 뭐 옛날에는 주로 이제 음력을 위주로 쓸 때는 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설이 지나면은 이제 봄이 오는 거다 라고 이렇게 했다는데, 낮엔 지금 이제 영상 지금 3도니까 지금이 12시 35분이거든. 그러니까 조금 더 올라간다 치면 영상 한 5도 정도까지 올라가겠지. 그러니까 눈에 이제 표면이 막 살살 녹아가지고 눈의 부피가 자꾸 줄어들고, 부피가 줄어드는 대신에 이제 눈의 겉면에 있는 입자는 굵어지지. 예. <clears throat> 근데 밤에는 어제도 영하 13도인가 15도까지 내려갔거든, 밤에. 예. 그러니까 이제 약간 아이러니하지. 어떻게 그렇게 내려가면, 온도가 내려가면 돼도 낮엔 또 이렇게 영상이 되냐고. 자, 뭐 이제 주변 풍경은 이제 이런데, 여기 이제 우리 집 눈썰매장, 예, 우리 집 눈썰매장이고, 전에는 내가 이 눈밭에서 뭐 여기 저 건너 저런데 저쪽에 눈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거기서 노르딕 스키를 타고 그랬다고. <laughs> 노르딕 스키 타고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을 정도가 되거든. 그런데 어떻게 된 게 점점 점점 이제 그런 거에도 열정이 떨어지네. 그래서 오늘 내가 계획했던 일을 끝내고 나면은 노르딕 스키를 한번 꺼내 가지고 저 눈밭에서 한번 타봐야겠어. 자, 오늘은 왜 내가 이제 이쪽 건너갔냐면은 <clears throat> 이 집에 이 손님들 쓰는 독채인데, 뭐 집이 아주, 이거 내가 직접 지은 집인데 아주 멋있어요. 멋있어요. 어제 정리를 하면서 보니까 여기 이런 부분이 지금 이제 틈이 벌어지고 있고, 제일 틈이 많이 벌어진 데가 이 여기라. 여기. 자, 이 침대를 설명을 하면은 요 밑에 안쪽에 보면은 그 나무로 만드는 봉이 있어요. 봉, 연결봉이 있는데, 옛날 같으면은 이거를 전부 뭐 요철로 해가지고 끼워 맞춤을 했겠지만, 요즘에 기계 가공이 좋기 때문에 나무 봉을 저 안에 보면 보여요. 그거를 서로 끼워 가지고 이 구조력을 갖게끔 이렇게 만드는데, 얘네들이 이 안에 이러고 하고서도 이제 본드를 사실 목공 본드를 써야 되거든. 근데 원가 절감상 그냥 딱 끼워 맞추고 말았는지 이게 벌어져. 오늘 내가 이걸 좀 고쳐야 돼. 안 그러면 점점 더 벌어져서 그때는 내 손으로 고치기 어려워지는 상황이 생기거든. 자, 이제 건너오면서 필요한 공구를 좀 준비해 왔어요. 이건 뭐냐면 이제 일명 깔깔이라고 그러죠. 깔깔이. 예, 깔깔이. 예, 짐 같은 거를 싣고 탄탄하게 조여지는 거거든. 이건 이제 왜 필요하냐면 나중에 여기다가 본드를 채워놓고 꽉 묶어놔야 되거든. 그래야 이제 조여져서 딱 붙지. 예, 그때 쓸 거고. 그 다음에 이제 목공 본드. 그 다음에 목공 본드 삐져나왔을 때 닦아야 되니까 이 물걸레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이 작은 일종의 지렛대지 이걸 가져왔어요. 왜냐하면 필요하면 좀 더 벌려서 이렇게 하면 벌어지거든. 벌려서 충분히 본드가 잘 채워지게 하기 위해서. 그 다음에 본드를 이 틈새에 채워 놓은 다음에 얘를 탁탁 쳐서 꽉 조여야 되거든. 그때 필요한 우레탄 고무망치, 이걸 가져왔어요. 어차피 이렇게 벌어지기 시작했으니까 이 위에까지 계속 벌어질 거야. 그래서 위에까지 좀 충분히 좀 벌린 다음에 그 틈새에다가 본드를 짜 넣을 거예요.
자, 이렇게 보면은 틈이 많이 벌어졌고 이 안에 보면은 얘하고 얘하고 연결시켜 가지고 그 잡고 있는 이제 나무 봉이 하나 있거든. 몇 개가 있는데 본드를 칠하긴 했던 것 같은데 제 역할을 못 하고 있어. 이 50 본드 205는 목공 접착제거든. 그래서 목공, 뭐 인테리어, 그 다음에 심지어는 그 도배하는 데까지도 이걸 써요. 그 옛날에는 이제 풀로, 이제 그 뭐야, 녹말 풀로만 도배를 했는데 이것도 좀 섞더라고. 얘가 한번 붙으면은 투명하게 변해요. 지금은 이게 우윳빛 색깔이거든. 이렇게 이제 뭐 우윳빛이라기보다 아주 하얗지 이런 색인데 얘가 마르고 나면은 투명해져요. 자, 그래서 이런 거 뭐 집에서 이게 수용성이라서 그 얼면 안 돼. 얼지 않게 보관해야 되고, 또 물을 이제 만약 삐져나오면은 물 묻힌 걸레로 닦으면 잘 닦이고, 그 다음에 약간 묽게 하고 싶으면 물을 약간 섞어서 이렇게 희석을 해도 돼요. 자, 얘를 이 안에다 이제 짜놔야 돼. 그 다음에 이제 이 틈새에 들어갈 만한 플라스틱 헤라 가지고 이 안에 이제 고루고루 잘 묻도록 좀 만들어주고. 자, 이제는 이제 접합을 시켜야지. 접합을 시켜서 마를 때까지 저거를 꽉 묶어놔야 돼. <clears throat> 상처 안 나게 이렇게 되고, 또 조금씩 들어갈걸? 위에 한번 때리고 밑에 한번 때리고. 다음에 잡고, 오케이. 이런 모서리에 또 닿으면은 상처가 나거든. 상처가 나니까 그런 게 없는 쪽에 어디가 좋냐? 허공이 좋겠네. 여기는 어차피 바닥에서 좀 뜨니까 허공이 좋겠어. 이렇게 해가지고 좀 당겨서 이렇게 놓고, 오케이.
됐어. 그 다음에 당길수록 조여지거든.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이렇게 삐져나오죠. 이렇게 남는 놈은 삐져나온다고. 아래 위에 두 개를 하고 확실하게 두 개를 당기고 삐져나오는 놈은 물걸레로 닦아주면 돼. 이제 아래쪽에 하나, 아래쪽에 하나 이렇게 해주고, 그다음 위쪽에 하나 이렇게 해주고, 아, 충분히 뭐 당겨졌어. 자, 이제 삐져나온 것들 이걸 걸레로 닦아줘야 돼. 물걸레로 닦으면 되거든. 먼저 많이 튀어나온 놈을 이렇게 좀 긁어내고, 이 안쪽에도 삐져나왔거든. 그 다음에 보관하고, 그리고 종이로 좀 닦아내고, 닦아내고, 이 안쪽에 있는 것도 종이로 닦아내고. 자, 이제 물걸레로 좀 닦자. 이게 그래도 수용성이라 좋아. 수용성이라. 수용성이라 딴 용제가 전혀 필요 없이 아주 깨끗이 잘 되거든. 물로만 해도. 그리고 뭐 조금 묻었다 그러면 것도 투명하니까, 투명해서 눈에 잘 띄지도 않고.
이렇게 이제 깊은 홈 같은 데는 이런 헤라 같은 걸로 이렇게 걸레를 감싸서 이렇게 뾰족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. 자, 이제 거의 뭐 완벽하게 됐는데 마지막으로 망치로 한번 탕탕 쳐가지고 마지막으로 <clears throat> 더 접착을 한번 시켜보고, 얘로 열심히 당기는 거하고 망치로 딱 충격을 주는 거하고는 좀 약간 다르다고. 2년 전에 한 2년 앓았던 후두염 때문에 벌써 목이 이제 가라앉네. 자, 이제 뒷정리 좀 하고. 자, 이제 다 닦아내고, 다 접착을 시키고 했으니까 한 이틀 정도 걸려야 될 거야. 한 이틀 정도 되면은 완전히 이제 말라붙을 거거든. <clears throat> 그런데 이 50 본드, 목공 본드가 재미있는 거는 굳기 전에 이제 색이 그 하얀색에서부터 진한 우유빛 색인데, 그때부터 자꾸 말라 들어가면서 이제 투명으로 변해요. 투명으로 변하면서 그 재질은 상당히 딱딱하거든. 뭐 거의 폴리카보네이트 수준이야. 점점 점점 투명으로 바뀌면서 딱딱해진단 말이야. 폴리카보네이트처럼. 근데 완전히 딱딱하게 굳으면은 그때는 안 닦여요. 그때는 이제 떼어내야 돼. 떼어내야 되는데 이런 목재나 그 다음에 뭐 MDF나 베니아판이나 이런 데에는 절대 안 떨어지고, 이제 표면이 뭐 플라스틱이라든가 뭐 철판이라든가 이런 데는 이제 그 날카로운 칼로 딱 떼어내면 떨어지거든. 그러니까 이 깨끗하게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전부 물로 닦아내야 돼. 그러니까 굳기 전에. 그리고 얘는 이제 한 이틀 지나면은 완전히 굳어가지고 그때는 뭐 해머로 때려도 안 떨어질 거야. 해머로 때려도 안 벌어진다고. 이놈 아주 무식하게 무지무지하게 아주 접착력이 좋아요.
이 방은 이런 분위기인데 이걸 내가 직접 이 목조주택 짓는 목수들하고 내가 직접 지었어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이 침대가 뭐라 그래야 되나, 문제를 일으켰지. 예. 그래서 고쳤고 분위기는 이렇고, 티 테이블에 앉아서 밖을 보면 요 밑에는 그 데크, 베란다라고 할 수도 있고 데크라고도 할 수 있는데, 그 지붕이라, 지붕. 겨울이면 하얗게 눈이 덮이지. 건너다 보면 이제 우리 집 전부 보이고, 앞에 계곡 보이고, 저 눈밭이 보이고. 내가 그전에는 저기 저 건너편 눈밭, 그 이 앞에 저 건너 저런 데를 노르딕 스키를 타고 시간도 즐기고 했거든. 근데 요새는 약간 열정이 식었어. <clears throat> 뭐 나이 먹고 상황에 따라 조금씩 취미도 바뀌지 뭐. 요새 눈이 하도 좋아서 노르딕 스키를 꺼내서 한번 다시 타볼까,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고. 자, 이제 <clears throat> 이틀 뒤에 와서 저 꽉 조아놓은 저 깔깔이를 풀르고 침대를 원위치 시키면 이제 끝이야. <clears throat> 저기가 저렇게 우리 집 눈썰매장.
겨울이면은 많이들 와서 <laughs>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지. 그 잘 시설 잘 해놓은 사설 눈썰매장 돈 받고 하는 그런 사설 눈썰매장 그런 데가 더 좋지 않더냐 내가 물어봤다고. 거긴 아주 시설이 좋고 훨씬 길고 뭐 이럴 거 아니야? 그때 애들 대답이 그렇지가 않대. 거기 가면 애들도 많고 또 어떻게 보면 너무 이제 획일화된 어떤 그런 느낌이 들어서 <laughs> 지네들 눈에도 그 싫다는 거야. 여기는 너무 자연스러우니까 아, 이게 훨씬 더 재밌어요 막 이러더라고. 애들도 그 다 뭐 어른 못지않은 생각을 해. 아, 딱 보면 지금 막 봄이 오는 것 같아. 응? 응. 근데 아직 봄 올라오면 멀었을걸. 또 추위가 몇 번 더 있을 거야. 보통 1월 중순서부터 해가지고 2월 초까지, 응? 초순까지. 그때가 제일 동파사고 많이 나거든. 자, 여기다 이제 공구 좀 갖다 놓고. 오늘도 한 건을 더 해야 되는데 귀찮아지네. 응? 한 건 했으니 또 한 건을 더 해야 되는데 그 상황 봐서 하고.